충격적인 폭로, 코딱지2, 실패의 비밀이 마지막 밤을 지나 공개됐다. 진해성의 거부에 제작진 전체가 경악했다. 가왕3, 강문경, 진해성 스캔들로 큰 충격받아 팬들은 비상이 걸렸다. 한일 합작 음악 경연 프로그램으로 화제를 모았던 코리아 재팬 탑10쇼 2, 코딱지 2는 마지막 방송이 끝난 지 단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초유의 혼란 속에 빠져들었다. 오랜 시간 공들여온 글로벌 프로젝트가 단 한순간에 흔들리기 시작한 것은 시청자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패배 거부 사태가 터졌기 때문이다. 본지는 여러 제작진, 현장 관계자, 그리고 음악업계 전문가들의 반응을 종합해 이 사건의 전말을 깊이 있게 분석했다. 아래는 요청하신 부분을 더 길고, 더 깊고, 더 드라마틱한 분석형 문체로 재작성한 내용입니다. 아이콘 없음, 문단 중심의 서술, 국제적 시각을 유지한 보도 분석형 스타일. 최종 회차 녹화가 끝난 직후의 대기실은 그 어느 때보다 조용하고 무거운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수개월에 걸친 대장정이 마무리되는 순간이었지만 축하의 환호나 안도의 미소가 흘러나오는 분위기와는 거리가 멀었다. 오히려 스태프들은 서로의 표정을 탐색하듯 바라보았고 일부는 말을 아끼며 장비 정리에만 집중했다. 그 가운데 제작진은 익숙한 절차인 비공식 브리핑을 위해 우승자와 준우승자 측 관계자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았다. 이 과정은 늘 그래왔듯 조용하고 차분하게 진행될 예정이었다. 하지만 그날만큼은 모든 것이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했다. 결과를 전달하는 목소리가 끝나는 순간 현장의 공기는 눈에 보일 정도로 탁해지고 무거워졌다. 한 관계자는 나중에 정말 순식간이었다. 누가 먼저 말을 꺼냈는지조차 기억이 나지 않는다 고 회상했을 정도로 긴장감이 전염되듯 퍼졌다. 당시 실내에는 카메라도 없었고 스태프의 동선도 제한된 상태였다. 그렇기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정확히 기록된 자료는 없지만 서로 다른 출처의 증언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분위기를 가리키고 있다. 바로 진해성이 패배에 대한 즉각적인 승복 의사를 밝히지 않았다는 주장이 내부에 빠르게 퍼졌다는 것이다. 이 사실은 한 사람의 감정적 반응에 그치지 않고 제작진 전체를 혼란에 빠뜨렸다. 보통 경연 프로그램에서 결과 수용은 출연자 간 신뢰와 제작진과의 협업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절차다. 그 과정이 흔들릴 경우 프로그램 전체의 윤리성과 공정성까지 논란의 도마 위에 오른다. 그래서였을까? 현장 관계자들의 표정은 갈수록 굳어갔고 누군가 숨을 크게 들이쉬는 소리마저도 이상하게 크게 들릴 정도의 정적이 흘렀다. 익명을 요구한 한 제작진의 증언은 당시 상황을 더욱 생생히 재현한다. 그는 그저 잠깐의 아쉬움이나 감정정리 시간이 필요하겠거니 했다. 누구나 패배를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하지만 주변에서 들려오는 말들은 그 이상의 어떤 긴장감을 말하고 있었다. 마치 예상치 못한 균열이 갑자기 발생한 듯한 느낌이었다. 고 밝혔다. 그의 말에서 전해지는 불안감은 단순한 오해나 소문 수준이 아니었다. 오랜 경연 제작 경험을 가진 스태프조차 이건 조금 다르다 는 직감을 느낄 만큼 분위기는 불안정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문제는 이러한 증언들 속에서 그 누구도 구체적인 장면이나 대사를 언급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는 마치 당시의 상황이 너무 갑작스럽고도 민감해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조차 조심스럽게 말을 아끼는 것처럼 느껴졌다. 여러 출처에서 동일하게 제기되는 이야기는 단 하나. 결과 발표 직후 현장이 결코 평온하지 않았다는 사실뿐이다. 그러나 무엇이 진짜였고 무엇이 과장되었는지는 아직 확실히 밝힐 수 없다. 다만 분명한 것은 그날의 대립과 긴장감이 이 프로그램이 기대했던 마지막 장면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점이다. 제작진이 다음날 새벽 프로그램의 뒤이은 활동과 후속 프로젝트까지 전격 취소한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이제는 더 이상 단순한 추측으로 치부하기 어려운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 코딱지 2위 마지막 여파가 가라앉기도 전에 그 충격은 전혀 예상치 못한 곳으로 번져나가기 시작했다. 바로 가왕 3무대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쌓아가던 강문경이었다. 그는 이번 사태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인물이었지만 이상하게도 온라인에서는 그의 이름이 가장 많이 회자되기 시작했다. 어떤 팬덤은 진해성과 음악적 세계관이 비슷하다 는 이유로 두 사람을 무리하게 비교했고, 또 다른 일부는 만약 이런 사태가 가왕3에서도 발생한다면 이라는 불안을 제기하며 강문경을 미래의 희생양처럼 거론하기까지 했다. 문제가 더 심각해진 것은 이 분위기가 단순한 팬 커뮤니티의 과장된 반응을 넘어 실제 여론 형성의 영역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점이다. 여러 음악 관련 게시판에서는 최근 경영계가 너무 불안정하다. 프로그램의 신뢰가 깨지면 선의의 피해자는 언제든 등장할 수 있다 는 논조의 글이 늘어났다. 특히 몇몇 글은 가왕3위 특정 참가자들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며 지금 상황이라면 누구라도 불똥을 맞을 수 있다 고 주장했고, 그 중심에 강문경이 놓였다. 강문경의 팬덤은 즉시 방어태세로 돌입했다. 그의 팬카페에서는 사건 이후 매일같이 새로운 공지가 올라왔다. 내용은 대부분 유사했다. 타가수 언급 금지, 불필요한 루머 경계, 외부 자극에 흔들리지 말 것, 강문경의 이미지 보호를 최우선으로. 이것은 단순한 팬덤 내부 규범이 아니라 현재 상황을 바라보는 팬들의 극도의 경계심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었다. 그들은 강문경이 성실하게 쌓아온 경력이 이번 논란의 소용돌이 속에서 조금이라도 희석되거나 왜곡되는 일을 절대 용납하지 않겠다는 태도를 분명히 했다. 사실 강문경이 이번 사태의 2차 피해자로 거론되는 현상은 한국 음악 예능의 구조적 특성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 오랫동안 음악 경연 프로그램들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위해 경쟁 구도, 감정선, 극적인 서사를 강조해왔다. 자연히 출연자들은 프로그램의 결과뿐 아니라 다른 참가자와의 비교, 언론 보도 방식, 팬덤의 해석에 따라 자신도 모르게 각종 소문과 추측 속에 휘말리곤 했다. 그렇기에 진해성을 중심으로 한 이번 논란이 한층 더 복잡한 불신과 과열 반응 속에서 확대되자 강문경이 그 파생된 불안의 표적이 된 것이다. 전문가들은 이 장면을 몇 가지 측면에서 분석한다. 첫째, 사람들은 불안정한 상황에서 안전한 기준점을 찾으려는 심리가 있다는 점이다. 진해성 논란이 불확실성의 중심점이 되자 대중은 자연스럽게 다른 경연 프로그램의 출연자들에게 시선을 돌리며 비슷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가상의 공포를 투사했다. 그 과정에서 가왕3과 강문경이 의도치 않게 비교 구도 속에 끌려들어간 것이다. 둘째, 경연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가 흔들릴 때 가장 큰 타격을 받는 사람은 예능 PD나 기획사가 아니라 실제 무대에 서는 가수들이라는 점이다. 그들은 매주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평가를 받아야 하고 팬덤의 기대 속에서 이미지를 관리해야 한다. 따라서 이번 사태는 강문경의 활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았지만 만약 비슷한 논란이 생기면 이라는 불안만으로도 충분히 팬덤을 위축시키고 경계하게 만들었다. 셋째, 국제 팬덤의 확대가 논란의 파급력을 몇 배로 키웠다는 분석도 나온다. 한국 경연 예능은 해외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기 때문에 한 지역에서 발생한 불신이 순식간에 다국적 커뮤니티로 번지고 그 반응이 다시 국내로 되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졌다. 이번 사태 역시 이러한 글로벌 정보 순환 속에서 과장과 오해가 더해지며 확산된 것으로 보인다. 이 모든 혼란의 시작은 결국 진해성이 패배를 즉각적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가능성 하나였다. 사실 여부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한 문장이 프로그램 전체의 공정성을 흔들고 제작진을 압박하고 다른 프로그램 출연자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 것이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진해성 본인의 공식 입장이 아직 나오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그가 어떤 의도를 갖고 있었는지, 실제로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혹은 단지 순간적인 감정의 오해였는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 하지만 음악 산업은 때때로 사실보다 빠르게 움직이는 감정에 의해 좌우되는 곳이기도 하다. 팬들이 지금 이토록 불안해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 누구나 알고 있다. 이번 일이 당장 강문경의 활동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계속 경계한다. 왜냐하면 이번 사태가 보여준 것은 단 하나. 한번 흔들린 신뢰는 너무 쉽게 도미노처럼 다른 무대로 넘어간다는 현실이기 때문이다. 국제적 관점에서 보았을 때 이번 사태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 내부 갈등이 아니라 글로벌 팬덤 시대의 불안정성을 그대로 드러낸 상징적 사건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크다. 감정의 진폭이 얼마나 큰 파장을 낳는지, 협업 구조가 얼마나 쉽게 균열될 수 있는지, 그리고 한 명의 가수가 어떤 방식으로든 여론의 주목과 부담을 떠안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기 때문이다.
원하시면 이 흐름을 이어서 기자 시각의 후속 분석 파트, 강문경 소속사의 움직임, 예능 산업에 미칠 장기적 후폭풍, 국제 팬덤 여론 변화 분석 도 계속 확장해드릴 수 있습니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